저, 저도 평소에 산업혁명이라는 게 굉장히 그 의미 있다는 것은 뭐 대강 알고 있었지만은 오늘 우리 이지순 선생님 그 그래프나 이런 걸 막상 보니까 아이고, 이 보통 일이 아니었구나 하는 그런 인류 역사에서 이 산업혁명이 갖는 의미가 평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다르게 다가옵니다. 아, 정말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처음에 그걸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저는 옛날부터 잘 살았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보니까는 보통 사람들은 잘 사는 게 아니었었고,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잘 살게 된 거는 결국 산업혁명 이후의 일이다.
아, 예, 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지금 그 우리, 우리 세대가 특히 한국에 사는 우리 세대가 보면 굉장히 저는 이제 그 표현을 하는데 굉장히 익사이팅한, 익사이팅한 시기에 살고 있다.
예.
우리는 아주 절대 빈곤부터 이 풍요로운 사회까지 다 경험하고 있잖아요.
예.
압축해서.
예.
근데 지금은 당연히 이렇게 사는 거로 생각하는데 사실 그게 삼백 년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면 끔찍한 거죠, 사실.
야, 수렵 채취 시대 오백 달러였고 농경 목축 시대 약 육백 달러 정도였다 이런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일 인당 국민소득이 칠십 불이다, 뭐 팔십 불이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도 기억에 남아 있는데, 그러면 그 육십 년대 중반에 저희들 여튼간에 그 국민소득이 백 불이 안 되는 상태로 지금 보이는데, 오백 달러, 오백 불이면은 굉장히 이거 이렇게 되느냐 이런 생각이 또 듭니다.
네, 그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그러면 다 굶어 죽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좀 설명을 보충해 드리는데 오백 달러, 육백 달러는 구매력으로 평가한, 구매력으로 현재의 구매력으로 환산한 금액이고요.
세계적인 평균 아닐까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평균이죠. 근데 우리나라에 이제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처음 국민소득 통계가 나오거든요.
예.
오십삼 년부터. 그때 육십칠 불입니다. 현재, 현재 달러로 그 당시.
예, 예, 예.
그 다음에 육십 년대 초에 지금 말씀드린 백 불이 안 됐습니다.
예, 예.
근데 그거를 현재의 달러로 환산하고 일단 그동안 인플레가 많이 됐잖아요. 현재 그러면 천구백육십 년대 초는 지금으로 하면 천칠백이십 불 정도 됩니다.
그럼 얼마, 얼마 되는 거죠? 천칠백.
예, 현재 피피피로 보면 현재 가치로 천칠백오십 불 정도. 그러니까는 그 얘기한 육백 불보다 벌써 훨씬 나아, 그래도 나은 상태죠. 그게.
이제 생산, 노동, 뭐 분배 등에 관한 이런 경제 활동을 법과 도덕으로 규제를 할 경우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이런 것은 자연 상태에서 뭐 그런 어떤 현상이 이렇게 그 수리적으로 어 말더스 말하면은 뭐 식량은 산술 급수로 가고 뭐 인구는 기하급수로 간다 뭐 이런 것들로 또 오는 현상, 산업혁명 후에 물질적 풍요 속에 인간의 빈곤을 또 느끼는 상대적 빈곤감 뭐 이런 여러 문제들이 있을 텐데, 아까 그 최초의 핵심 질문과 그의 가설적 답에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떤 나라는 잘 살고 어떤 나라는 못 사는가. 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제가 이제 지금 발표하신 내용 중에는 어떤 그 국가의 지도력 이런 것은 그 영향을 주지 않을까. 예를 들면은 이제 저희 그 아까 우리 조선시대 다 노예로 살았다고 그러는데 정약용의 그 이제 일대기라든가 목민심서 보면은 농상공 장려를 하거든요. 그 제가 볼 때는 참 정약용 선생의 말로 호모사피엔스 같아요. 어느 부위에 사또로 가면은 가기 전에 그 지역의 토양이 산성인지 알칼리인지 어떤 곡물이 잘 자라는지를 다 기억한답니다. 가서 엉뚱하고 있으면 이제 강제로 하는 거죠. 막 여기는 뽕을 심어라 해서 누에를 잡혀라. 또 여기는 뭐를 고구마를 심어야 된다. 이런 거를 알고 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떤 지역은 땅이 아주 비옥한데 물이 없으니까 동네 청년들을 동원해서 개관, 관개실어서 산을 뚫고 막 해서 물을 하고. 그러니까 그런 지도자의 그 호모사피엔스적인 리더십이 있으면.
지도자의 역할 아까 말씀하셨는데 지도자 역할 중요하죠. 근데 지도자라는 게 나쁜 지도자, 좋은 지도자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도자가 잘해서 이끌어나가는 시스템이 잘 되면 좋은데 좀 더 근본적으로는 지도자가 설령 나쁜 지도자가 있더라도 시스템이 저절로 잘 굴러가면 그게 더 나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다산 선생님에 대해서 저도 잘 모르지만 생각을 해봤는데 굉장히 목민심서니 뭐 이렇게 쓰신 거 경수표 참 아까 말씀하신 미리 이제 하신 건 뭐냐면 자기가 미리 연구를 해서 너희들 이런 거 해라라고 가르쳐 주신 거잖아요. 그러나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갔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뭐냐면 정말 그 사람들한테 네 거라는 걸 줘가지고 그 시대에 그렇게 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들이 스스로 물길을 내고 스스로 종자 개량하고 또 기후에 맞는 거를 재배하고 이제 그렇게 가는 게 사실은 더 근본적인 해결책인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뭐 제가 좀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그 당시에 그 폭력 때문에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어, 공산주의자들이 그, 그, 어, 자본가들의 자본가들로부터 재산 몰수 그걸 반대했습니다. 그 재산 몰수를 하게 되면 그 자본가들이 가지고 있는 역동성이 떨어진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주를 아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도 그 수탁자 정신을 이제 고취시켰습니다. 그래 자본가가 뭐 일 년에 예, stu, 아니 trusteeship이라고 불렀습니다.
Stewardship.
Trusteeship 불렀는데 그거는 이제 아, 일 년에 백만 불을 만일에 번다면 십만 불은 네가 쓰고 구십만 불은 최하층의 그 사람들을 써라. 만일에 그 제대로 안 쓰면 데모하라 이런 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최근에 그, 그 인도 총리 모디가 이게 불가촉 천민 출신 아닙니까?
음.
아, 이제는 최근 고백한 게 나 더 이상 간디 생각을 수용할 수가 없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자본가들이 게으르고 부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탁자 정신 그거 하지 말고 그냥 네 열심히 돈 벌어서 재산을 많이 불려서 그래서 이제 빈민을 그 빈곤을 해결하자 이런 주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아마 그 모디 수상도 그 이상과 현실의 갭을 잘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뭐 스님 말씀대로 우리 인류 역사에는 늘 이제 뭐 예수님이나 뭐 부처님이나 인간의 욕망을 정말로 잘 이해했겠지만 그것만으로 안 되니까 뭐 산상수훈도 말해보고 그 원시 기독교 공동체 뭐 약간 그런 것도 해보고 그런 것다고 생각이 돼요.
네.
그래서 질문은 뭐 이 코멘트 질문은 스님께서 이제 롤스에 가는 different principle이 있고 롤스나 로직이 있으면은 제 느낌에는 스님이 아마 로직을 좋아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저임금제 토지 공개념 제도는 아마 이제 비판하실 것 같은데 최근 이야기 말이죠. 스님 생각이 어떠신지요?
네, 당연히 비판합니다. 어, 비판하는 이유는 뭐 일반적으로 임금이 됐든 이자율이 됐든 가격이라는 것은 사실 시장에서 수요 공급에서 정해지게 두는 게 가장 바람직하거든요. 가령 이제 이렇게 말씀, 최저임금제에 대해서 제가 그 학교에서 애들하고 강의할 때 서울대생들한테 말합니다. 그 당시 시간당 임금이 한 사천 원 할 때 내가 우리 서울대생들을 굉장히 어여삐 여기는 마음이 많아가지고 내가 경제 정책을 담당하는 사람이 되면 딴 사람은 몰라도 서울대생들을 아르바이트로 채용할 때는 시간당 만 원을 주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법을 만들겠다. 어떻게 되겠느냐? 애들한테 물어봅니다. 애들이 뭐 처음에는 좋아하는 것처럼 되지만 좀 생각해보면 그게 아니거든요. 자기들 만 원 주고 쓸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면 너희들은 실업자가 되라는 얘기밖에 안 되거든요, 사실은. 이제 그게 문제인데, 어, 최저임금제가 이제 의미가 있는 거는 만약에 노동시장이 왜곡돼 가지고 노동자들이 정말 받아야 될 임금을 못 받을 때는 이제 그렇게 해서 강제로 올릴 수 있는데, 그거는 그런 나쁜 점을 시정해야지 임금을 그냥 arbitrarily 옮기는 거는 안 되죠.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 지금 실업자가 많이 늘어나잖아요.
엑스, 에스모글루 국가는 왜 멸망하는가?
음, 음,
아예 생각하고 선생님 생각하고 상당히 유사한 면이 있다고 들어요. 이제 그 사람 주장은 결국은 제도다.
음,
제도고 이제 자유롭게 저기 융통, 융통성을 갖고 이제 받아들이는 거.
음,
이제 그게 결국은 어, 차이를 만든다. 비, 어, 강한 어, 부자인 나라, 가난한 나라는 결국 제도가 가장 사람보다 제도다.
음.
이제 그런 주장하고 상당히 유사한 거를 경제학적으로 좀 설명을 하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만약에 차이가 있다면 뭔가가 알고 싶고요.
네, 제도.
그다음.
근데 제도를 사람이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같은 얘기인데, 사람이 제도를 만드는데 어떤 제도냐고 이제 보면 포용성 있는 제도라고 그러잖아요. 정치적으로 포용성 있고 경제적으로 포용성 있고, 그건 뭐냐면 누구를 배제하지 않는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결국은 소유권이나 자유하고 다 연결되는 문제니까 제 얘기는 그런 게 보장되는 제도나 규범이나 이제 이런 게 돼 있는 나라는 잘 살고, 지도자나 사회 여론층이 주도층이 그게 반하는 방향으로 가면은 못 사는 나라가 된다.
우선 그 Malthusian subsistence economy, 루카치의 dynastic model에 기준한 것에 있어서 Y equal 에이엘 알파 N 일 마이너스 알파인데 이 지수가 음수가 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거는 경제학자들은 음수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여기서 예를 들었듯이 과학기술이 확 발전해가지고 노동력은 안 쓰고 그럴 경우에는 지수가 음수가 될 수.
음. 음. 아니, 그거는 이제 그거를 그때는 우리가 어떻게 경제학자들은 어떻게 하면 그걸 알파가 네거티브라고 보는 게 아니라 N이 필요 없고 이제 다른 다른 생산 요소를 집어넣는다 거죠.
아, 변수를 다른 걸 집어넣었습니까?
K가 이제 자본제 K가 들어오고 이런 식 그게 들어오는 거지.
지수, 지수를 다른 걸 집어넣었습니까? 농경시대니까 이 테크놀로지 에이를 아마 영 점 구팔, 아니 알파를 영 점 구팔, 영 점 구구 정도를 아마 추정을 하고 잡으신 것 같은데,
아니 영 점 일로 봤, 영 점 영 점 일 정도로 봤으면 처음에 처음에 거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비료 같은 게 들어왔을 때 그거는 그,
그거는 이제 자본재가 들어온 건데 나중에 그 자본재 넣는 모형은 그 다음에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그때는 토지의 비중이 좀 줄어들고요. 자본의 비중이 한 영 점 육으로 올라갑니다.
아, 그, 그러면 그 테크놀로지가 아니라 그때는 자본으로 봅니까?
이제
비료를?
자본의 비중으로. 테크놀로지는 따로, 테크놀로지는 이제 오버롤하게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래서 그거 조금 성격이 다른데, 테크놀로지는 발달되면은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거고요. 자본은 자본 축적한 사람이 자기가 쓸 수 있는 거지, 그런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양변을 L, L로 나눴을 때, 그 다음에 y equal, small y equal AX 알파가 돼가지고 함수식으로 바꿨는데, 이거 왜 그렇게 바꿨는지 이 의미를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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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제 일 인당, 일 인당 산출량이 얼마나 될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 한 거고요. 한, 그냥 수학적인 의미는 양적을 일로 나누면 일 인당 산출량이잖아요. 그럼 그거에, 그거는, 그거에 의하면은 일 인당 토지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기술이 얼마나 되느냐고. 그런데 이제 그게 경제 의미를 조금 더 따지면은 그게 그냥 평균적인 의미가 되지만, 그 함수에서 만약에 땅을 n분의 일로 나눠줘 가지고 이게 내 거다 라고 주었을 때 생산한 양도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런 의미로 이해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눠본 겁니다.
십팔 세기 그 농업 중엽에서 영국에서 시작된 이제 기술 혁신과 이에 수반하여 일어난 이제 사회 경제적 여러 구조의 예, 변화를 보게 되는데요. 여기 그 새로 요약지 삼 번에 보면은 십칠 세기 후반 이래 인류의 경제적 역량이 폭발적으로 분출된 것은 무엇 때문인가 하고 말하게 하셨는데요.
네.
십칠 세기 후반이라면은 한 천육백팔십 년도 그 당시일 텐데 이때 어느 어, 역사적 사건을 말씀을 하고 계신가? 십팔 세기 중엽에서 영국의 산업혁명이 이제 일어났다면 그 이전에 그러한 경제적 역량이 폭발적으로 분출된 것은 어떤 사건을 지칭하신가? 그 다음에.
이 십 세기 후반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데이터를 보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된 거는 지금 말씀 십팔 세기 중반 와야 되고, 그러니까 그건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거 제가 정확하면 그냥 십팔 세기 중반으로 바꾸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는 거는. 근데 그거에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그냥 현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산업혁명할 때 기술로는 증기기관 얘기하잖아요. 증기기관이라는 거는 스팀 파워를 이용하는 건데, 사실 그 전에 사람들이 불을 사용하면서 그래서 뭘 끓이면 뭐 수증기가 생긴다는 걸 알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거를 이제 그 힘을 이용할 줄 알게 된 게 이제 획기적인 사건인데, 그 이후에 이제 기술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그게 이제 왜 그런 그때부터 기술 변화가 연속적으로 일어났을까? 그리고 아까 이제 질문하신 것 중에 연속적인 사건이냐 아니면 어떤 획기적인 급변이 있는 거냐. 근데 이제 breakthrough 기술은 이상하게 하여튼 잘 모르지만 간헐적으로 breakthrough 기술이 일어나는데 그게 이제 큰 변화를 가져오는 것 같아요. 아주 대변화를 이루는 거. 그다음에 이제 소소한 기술 변화는 이제 누적적으로 이루어지는데, 거기에 대한 한 가지 가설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지적 재산권에 대한 지적 재산권에 대한 소유권이 일반화되기 시작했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전에까지는 발견 발명하더라도 그 지적 소유권이 그렇게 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인센티브가 적었는데 이제 비로소 지적 소유권, 말 소유권의 일부잖아요. 중요한 그게 이제 일반화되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은 뭐냐면 이제 금융이 이제 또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서로 맞물려 있는 건데 금융이 발전했다는 거는 그중에 중요한 게 유한 책임 회사가 제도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데 그전에는 망하면 그냥 전부 책임져야 되는데 이제는 자기가 출자한 것만 책임지게 되니까는 훨씬 그 자금 조달이 쉬워졌다.
어, 인류 역사에서 그 사대 문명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할 때 이미 경제력도 상당히 올라가 있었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산업혁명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 지난 삼백 년 그 이전을 보면 완전히 그냥 바닥에서 바닥에서 이제 기구 있고 한데, 어, 이제 그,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한쪽으로는 또 하나 이제 저를 또 그렇게 했던 것은, 제가 전공이 이제 철학인데, 철학 같은 경우는 어, 그 수준이라고 하는 게 제 생각에는 고대 희랍이나 지금이나 오히려 그때가 더 높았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생각을 좀 하기 때문에 그게 잘 좀 이렇게 잘 어, 이해하기가 처음엔 어려웠고, 근데 처음에 들을 때 참 놀랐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이제 그게 또 이제 그래서 이제 이런 선생님의 그 이러, 이러한 연구, 이러한 연구를 그 비슷한 유사한 경험적인 연구라고 할까, 그런 연구를 우선 경제적인 영역 좀 하셨으니까 또는 과학기술 영역 이쪽으로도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고, 근데 그 결과는 비슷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분야별로 한번 긴 역사를 공부해 본다는 건 참 흥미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저도 생각해보면 아까 그 산업혁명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문예부흥 이런 얘기를 할 때 사실 예술이나 문학작품 보면은 그것도 그 시기에 폭발적으로 막 나타나잖아요. 그게 인류사에 참 독특한 시기에 있는 것 같아요. 수학도 그렇고, 그렇죠? 물리학도 그렇고. 그래서 왜 그랬을까 저도 좀 해답이 없습니다. 왜? 근데
이전에 그런 저 이런 경제 활동을 세계 전체로 이렇게 평균 내는 것 때문에 어떤 지역적 편차는 그게 숨겨져 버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거기 이제 왜 제가 좀 그런 의문이 드느냐면은 대강 그 지식의 팽창 시기가 이제 인류 역사에서 사상사에서 보면 두 시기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음,
첫 번째 지식의 팽창은 그 비씨 육 세기에서 사 세기경 그 한 삼백 년간 지식의 팽창이 있었고, 또 이제 두 번째 지식의 팽창 시기가 십칠 세기에서 이십 세기까지 한 삼백 년간 존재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야스퍼스도 보면 비씨 육 세기경 여러 그 현자들이 나오고 하던 시대를 인류 역사의 기축 시대다. 그래서 고대 고도 문명이 거기서 출발해서 이제 저 역사가 전개된 걸로 이리 본단 말이죠. 그러면은 아테네에서 그런 그 지식의 팽창이 일어났을 때는 아테네의 그 경제 국민 소득은 많이 높았지 않겠는가? 다른.
그 지역적인 편차는 뭐 틀림없이 제가 평균 말씀드렸으니까는 차이가 뭐 많죠. 그리고 아마 아테네가 어느 정도 잘 살았기 때문에 나왔을 것이다. 그때만데 아마 구태 얘기하자면은 역시 노예 국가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주인들은 계속 잘 살았으니까. 그러면 그 정도도 굉장히 뭐 할 일이 많았을 거거든요. 실제로 그 당시에 뭐 건물 지는 것도 그렇고 사는 거 보면은 마스터 클래스는 잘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또 철학이나 문학이나 뭐 예술의 어떤 싹이 틀 수 있었겠죠. 근데 솔직히 왜 비씨 육 세기, 사 세기 사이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지역에서 발현했는지는 저는 사실 잘 모릅니다.
경제라는 것이 결국은 하나의 수단적 가치가 될 텐데 우리 삶의 세계가 굉장히 또 중요하고 그런 것이 이제, 이제 경제 발전이 갖고 있는 빛과 그림자 있지 않습니까? 발전이 우리 인간을 뭐 여러 가지 또 편리하게 해주지만 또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것, 음. 우리 삶의 세계, 음. 그런 면에서 뭐 공적인 세계가 지금 굉장히 그, 그 좀 축소되고 뭐 경제 발전을 위해서 사적인 세계, 음. 개인의 어떤 그 소유라든지 재산권이 향상되는 측면에서는 사적인 영역이 자꾸 확대되는 이런 이제 언밸런스를 가지고 오는 이런 이제 상황 속에서 포도원 비유는 어찌 보면은 그 우리가 갖고 있는 경제와 어, 그 경제가 가지는 수단적인 측면, 그걸 넘어서서 인간다운 어떤 경제, 뭐 인간의 얼굴을 한 경제라든지 이런 방향을 설정하는데 좋은 하나의 본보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렵고요. 근데 이제 사적인 영역, 공적인 영역 말씀하셨는데 사실 개인의 차원에서 그게 잘 안 되니까 지금 솔루션은 사회적으로 세금을 걷어서 공적 이제 부조를 해주는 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심지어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사실 부모님을 모시는 거는 전통사회에서는 자식들의 책임이잖아요. 저 생각을 해보세요. 왜 안 모실까요? 이기적이라서? 물론 그렇겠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 인간의 사랑은 아주 본질적으로 내리사랑인 것 같아요. 내리사랑. 자식이 굶으면, 자기 자식이 굶으면 자기 못 참아요. 근데 부모가 굶는 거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막 전통사회에서는 pressure가 있으니까, peer pressure가 있으니까 효도 안 하면 저놈 나쁜 놈이라고 금방 처벌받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를 모시는 게 당연했는데 지금 사회에서는 이제 그런 게 약해지니까는 그냥 두면은 부모들은 잘못하면 다 굶어 죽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사회보장제도가 나와서 사회적으로 이제 해주는 거죠. 지금 보면은 그렇게 하는 게 많잖아요.